Ocean view, please.
저녁 안 먹었지 너도?
예.
볶음밥 하나 시키고. 여기 후라이드 치킨 있네. 술은 뭘로 먹냐? 그 필리핀 술 있나?
비어있네.
네? 패키지.
6.
6?
야야.
Six beer.
여섯 병, 여섯 병.
6병. One is 85.
아, 사장 불러와.
Fine, thank you.
같이 서울 가자 그냥.
야야.
깐타피아에서 뭘 배우겠다고. 야, 근데 여기 배들이 왜 이렇게 다들 날개가 있냐 근데?
아, 이거 중심 안 잡히니까.
수평 잡는 거 아닐까요?
네, 수평적으로.
아, 그럼 배멀미 덜 하나?
그렇지.
뭘 그렇지야. 또 막 던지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타봤냐고.
아, 예, 타봤어요.
어, 그래?
이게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저 출발하는 거 보면 알겠지만 이거 모터도.
어, 얘 완전 필리핀어네.
전 필리핀을 사랑합니다.
필리핀, 베트남.
베트남.
이 새끼 뭐야?
아, 나도 여기서 어학연수 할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
뭐? 뭘, 넌 그냥 카지노 라인. 아, 이제 곳에 또 어두워졌다. 야, 아까까지만 해도 석양이 있어. 이완이 또 운치가 있네. 어두니까 나 좀 살짝 잘생겨 보이는 것 같은데. 맥주 나와서 먹어. 이거. 이게 뭐야, 유명한 거야?
필리핀 대표 맥주.
어, 약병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얼음에 그냥 담가 먹으면 되겠네. 역시 이 맥주를 먹어봐야 이 현지의 이 음식 문화 수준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위하여.
예.
아,
시원하다.
10점 만점에 8점. 약간 좀 한국은 좀 더 싸한데 얘는 좀 더 깔끔한 맛이 있다.
응.
맥주는 진짜 저기 일본이 존나 맛있어. 우리 독일 갔을 때 그 맥주 그냥 그랬잖아.
바이젠인가 바이즈란인가.
유럽 가면 진짜 뭐 음식 거기 존나 먹을 게 소세지밖에 없어.
발기부전.
진짜 유럽에서 제일 맛있는 거 꼽으라면은 그 스위스에서 그때 형이 이제 떡국 맛있다, 그지?
맞아. 그거 진짜 뭐 고기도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거기서 고기 맛이 나는지 모르겠어.
팔 한번 담갔다 뺐어. 아, 이게 너무 어둡다. 이게 다 나온 건가? 야, 이거는 뭐, 이거 삼겹살 갖고, 아, 이거 뭐야? 젤리코 이거 볶음밥이라며. 그냥 이거 생밥인데? 얘 오늘 실수가 많아.
아, 정신이 없네요. Garlic 아닌데?
이거 뭐 아, 여기는요 신기한 게 맥도날드를 가도 밥이 나와요.
여기 밥이 또 있네. 어. 여기 그냥 쌀이 넘치고 흐르나 보네. 이건 뭐야, 스테이크야?
치킨인 것 같은데요?
아닌데, 이거 치킨이, 너 이게 치킨으로 보이냐?
갈비인데?
갈비?
이 새끼 너 이거 눈에 개눈 박았나? 아니, 어쩜 이걸 치킨이라고 보냐?
아, 근데 지금 이게 비빔밥 이게 실수다. 이걸 하나 더 시키면.
아니, 그러니까 나 진짜 너 알고 그랬냐고.
아니 밑에 뭐 있는 거 아니야?
플레인.
아, 형님이 공깃밥 추가하셔가지고.
나가 그냥 쓰레기 같은 새끼야.
<laughs> 이게 새끼 돼지.
새끼 돼지.
아, 이 새끼 또 몰라 이게.
필리핀 전통 음식.
이 새끼 이걸 치킨이라고 그러는데.
주문한 건 다 나.
야, 일단 먹어.
오케이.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레초.
그렇게 못 먹어, 난 이제 진짜 똥도 먹는 애가 왜 그래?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근데 seafood가 이러면 안 되는데.
먹을 게 다 먹었네.
아, 진짜. 그래도 안 탔는데.
나 아까 햄버거 하나 먹길 잘했다. 신의 한 수였네.
안 먹으면 맛있었어요?
존나 맛있었어. 아, 아니 이제 내일 이제 한국 귀국이니까 오늘 나 사실 지금 밤 날 샜어. 좀 졸려 죽겠는데 그래도 이제 한국 가서 잘라고. 얘가 여기 와서 나랑 붙어 다니면서 살이 더 쪘어. <laughs> 얘도 그렇고 그냥 우리 셋이 다니면은 그냥 우리 중국말 하면서 다니자 그냥.
그럼 이제 오늘은 뭐 하실 거예요?
사실 뭐 딱히 어제 너무 좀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해서 뭐 이 동네 저 짝퉁 시장이 되게 유명한 데가 있대. 살지 말지 모르겠지만 일단 구경이나 좀 가보게.
직접 알아보신 거예요?
좀 이제 추천받았지.
오.
가자. 여기 차량 대기시켜놨지? 아, 날씨 좋다. 아니 씨. 아, 나 이 이거 진짜 찐이랑 똑같다 그래서 샀더만 그냥 시커먼 게 존내 안 보여.
형님 이제 필리핀 거의 마지막인데 유럽이랑 비교했을 때 어떠세요?
야, 여기는 근데 내가 와본 휴양지 중에서 진짜 역대급 넘버원이야. 특히 그 오슬롭과 이어지는 뭐 영상에서도 다들 봤겠지만은, 아, 거기 진짜 파라다이스였어.
아, 여기가 짝퉁 시장이에요?
아니 그냥 뭐 그냥 쇼핑센터인데 그것도 겸사겸사 낀 게 파는 거 아니야?
Thank you.
See you later.
그래서?
건물은 좀 외관은 되게 낡았는데 내부는 되게 깔끔하네. 아, 여기 그냥 짝퉁이 그냥 층 전체가 다 그냥 짝퉁이네요, 여러분들. 이게 quality가 좋은 건지 모르겠다. 이걸 뭘 백을 사봤어야지. 루이비통 핸드백 how much?
2, 2 peso.
2000 페소. 에르메스?
Hermes, Kaju, last two, only 3,000 peso.
3000 페소.
Very 안 peso요.
Quality가 좋은 건가?
아, 안녕하세요.
아, what is name?
I'm Lorene Alcantara from Parkmore.
I'm 서준.
아, 오케이.
시계 구경. 오, 여기 명품 시계야? 롤렉스?
롤렉스 있어요.
IWC도 있네.
Quality S급?
High quality.
이거 좋은 거야?
오.
아, 이거.
까까주 18,000 peso and then kakaju last two 8,000 peso.
이거 얼마야, 이거? 18,000 페소? 여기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되게 종류가 많네요.
That one, 8 cup.
야, 8,000 페소면 20이 안 되네?
이게 원래 정품이 얼만데?
한 1,000만 원 넘죠?
이게?
예.
아, 이건 비싸지.
나 사고 싶다. 네.
YouTube channel.
유튜브 채널, 852.
Yeah. Oh, wait, Yugi, wait. Your user.
Subscribe?
Subscribes.
네.
Okay. Subscribes.
응, my channel.
Okay.
100 million 유튜버 유정호. 이거 좋아. 이거 아니면 이거 존나 고급져 보인다.
좀 있어 보이는 거.
이런 거 나도 하나 살까? 이게 quality가 괜찮은데 이게, 아니 이게 quality가 이거 진짜 정품 같아.
High quality.
이거 how much?
1,000 peso.
10,000페소까지?
10,000페소? 얼마야 그러면?
25만 원.
마음에 들어?
느낌 오는데? 이제 전자식이 안 차도 될 것 같아.
야, 괜히 또 너 이런 데서 너 어차피 여기 한 달 살기 할 건데 또 돈 많아 보이면 막 괜히 뻥치기라도 하고 미친놈아. 꼬실라는 여자가 안 꼬이고.
Me, last two. 1 peso.
응.
But only, okay, I give you for the last price.
Last price.
8,500.
8,500? 너 살 거야? 8,500 페소 last price래.
Last price.
Last price. 미리 안 뺐어요.
Call.
사?
Okay.
오케이.
Cutting.
감사합니다.
커팅, 커팅.
Yes, cutting. Me cut.
아, 여기 커팅도 해줘?
어.
와, 여기 좋다. No case?
No case, only plastic.
어.
Subscribe, finish.
오케이, thank you.
Subscribe.
I'm 그 trader. Trader.
Trader?
비트코인 trader. You Bitcoin know? You know Bitcoin? You know Bitcoin?
Bitcoin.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짝퉁인데 좀 고가라서 이렇게 좀 잠가 놓네요.
This one?
This.
12만 페소.
12만 페소?
와.
Discount.
아, 비싸다. 이걸 discount 해봐야. Quality가 좋나봐.
High quality.
High quality? Really?
Same, same original.
Original same? Perfect same? Made in Hong Kong? Try.
Okay.
차보기만 하자.
네, 쉽게라.
완전 거머리처럼 걸렸네.
아, 비싸 비싸. Too expensive.
왜 얼만데?
1,000페소래요. 25,000원. 티셔츠 하나에 25,000원이면 좀 오버잖아요.
뭐가 오바야? 25,000원 원가도 안 나오지 마.
나이키에서 세 장에 3만 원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병신. <laughs> 동네에서 이런 거 살려면 5만 원 줘야 돼.
Ano? 여기 like that.
야, 이게 짭이지만 이게 여러분들 이게 거의 200만 원 돈 하네. 짭을 누가 200을 주고 사, 씨. 근데 그렇게 quality가 자신 있다는데, 아니, 케이스까지 다 있어요, 여기. 예, 근데 지금 너무 비싸네요. 오케이, I think, around I shopping. See you later. 야, 이제 뭐 먹으러 가자.
예, 좋죠.
뭐 그만 사고. 여기가 이렇게 유명하다고 현지 사람 추천으로 왔습니다. 여기 seafood 레스토랑인데
형님 여기서 1인당 600페소 계산하고 마음대로 먹는 거래요.
싸네. 한 4일 되니까 집에 가고 싶네. 보고 싶다. 우리 구독자분들 잘 지내고 있어? 필리핀에 와서 딱히 이렇게 돈을 많이 쓴 건 없네요. 돈을 많이 썼다고 할 수 있는 게 그나마 저기 오슬로 관광 투어인데 1인당 20만 원. 그건 진짜 혜자였어. 야, 이거 시계 이거 진짜 확 달라진다 사람이. 야, 그냥 필리핀 여자들 그냥 난리 나겠어.
얼마예요?
이게 8,500페소인가?
이게 1억 4천 정도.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이거 차고 다니잖아? 여자 꼬이기는커녕 존나 퍽치기 당할 것 같은데.
이거 방수 되겠죠?
뭐?
방수.
되겠냐?
아, 근데 딱 느낌이 있다. 아, 오케이. 쩍 받진 않죠?
어?
그렇게 티는 안 나죠?
아, 줘봐봐. 일단 무게감은 나쁘지 않아. 이게 줄 퀄리티도 이게 존나 짧은, 진짜 이게 존나 뻣뻣해요.
아, 예.
무겁고. 와, 근데 디테일 좆빠진다. 미쳤다 이거. Made in China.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킹크랩을 먹으러 왔는데 씨발 왜.
잘 먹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필리핀 현지 음식 물가치고는 비싼 거야. 이렇게 해서 1인당 여러분들 이게 15,000원인데. 야, 우리 이거 야시장에서 먹은 거 아니야?
야시장에서 가리비 되게 맛있어요.
아, 존나 느끼해. 뭔가 근데 필리핀에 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태국 음식을 정말 입에 안 맞아가지고 고생 많이 했는데 거부감은 없어. 일단 태국이랑 달라. 그것만 해도 동남아 성공한 거야. 그리고 이쪽이 좀 섬도 많고 바다가 둘러싸여 있어서 seafood가 진짜 발달한 것 같아. 야, 먹고 더 달라면 더 주냐?
네, 그렇죠. 무한입니다.
아, 무한리필이에요?
뭐 게나 한 접시 더 먹자 먹고. 아, 여기 레스토랑 참 별로다. 필리핀에서 이 정도 가격이면은 애지간한 사람들 진짜 엄두도 못 내는데 한국에서도 이 정도면 사는 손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한국에서 자주 가는 뷔페가 15,000원인데 거기보다 상태가 안 좋아요.
호텔 숙소 가는 길에 마침 또 여기 스타벅스가 있다 그래가지고 또 내려줬어요. 호텔 기사님이. 필리핀 굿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부 잔을 하나 사가야겠다. 이거 안 깨지려나?
이것도 세부 컵이네.
어, 써있냐?
네, 세부라고 써있어요.
여기 세부 써있는 걸로. 야, 여기 써있네. 스타벅스 필리핀. 아, 이 스타벅스가 물건 잘 만든다니까. 뭐 마실 거는 아이스 아메. 아, 이제 다 체크하고 끝내고 나왔습니다. 차 기다리고 있고. 아, 오늘 이제 드디어 한국 가네요. 너무 아쉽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좋았던 여행지가 아닐까. 뭐 소감을 말하자면 굉장히 좀 황홀한 여행이었습니다. 아무튼 뭐 또 한국 가서 또 방송 열심히 방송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100만 유튜버 유저였습니다.